자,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느헤미야서 구 장 육 절 말씀 한 장만 보시겠습니다. 느헤미야서 구 장 육 절의 말씀 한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는 야훼시라. 하늘과 하늘들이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네. 굉장히 큰 기도라 생각이 듭니다. 아, 지난주에는 다시는 이 나라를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회개라는 것이 뭐냐면은 옛적에 있었던 것을 반복지 않겠다. 나의 삶의 향방을 새롭게 만들겠다. 내가 이쪽으로 이렇게 살던 인생의 방향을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살겠다. 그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회개한다는 것은 뭐냐? 옛날에 이렇게 살았지만 이제는 그 일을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성전을 무너뜨린 적이 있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무너뜨리지 않겠습니다. 우리 신앙을 견고한 반석 위에 세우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 이것이 회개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고백으로만 끝나지 않고 생활 전체도 방향을 바꾸는 어떤 그런 모습까지 가야지 그것이 온전한 회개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동경 대지진 때 규모 팔 점 공의 엄청나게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지진을 일으, 이, 견뎌낸 한 건물이 지금도 이제 긴자라는 그 지방에 있는데, 천구백이십삼 년도에 미국의 건축가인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라는 사람이 설계했던 그 제국 호텔의 그 설계도가 건설 당시에 이 설계도로 공사를 해야지만 된다는 주문을 강력하게 주장해서 돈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소비되어지고 뭐 호텔 하나 짓는데 이렇게까지 많은 정성을 들여야지만 되느냐 하면서 많은 불평을 들었던 그런 건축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사기관이 이 년 정도면 끝날 것인데 그렇게 주문을 많이 하고 설계대로, 설계도대로 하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요청을 해서 사 년이나 걸렸어요. 집안 공사만 사 년 걸렸어요. 참 뭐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이제 천구백삼십사 년도 구월 일일 날 준공을 했는데 그 다음에 칠월에 개업을 서두르고 어, 있었던 그 임페리얼 호텔, 그죠? 제국 호텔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지금도 백 년이 넘도록 굳건히 서 있는 빌딩이고 그 호텔은 지금도 파이브 스타, 무궁화 다섯 개의 최고급 호텔이에요. 저도 거기서 딱 한 번 자본 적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 그 숙박비가 얼마냐? 삼만 엔이었어요. 그럼 삼십만 원 정도가 되는 하룻밤 자는데, 그것도 뭐 내가 뭐 똑똑해서 돈이 많아서 잔 게 아니라 원로 목사님께서 거기서 주무시기 때문에 우리가 수행하는 입장에서 한번 딱 잔 적이 있었는데 모든 건물이 다 무너졌어요. 근데 그 건물 하나만 딱 남아서 일약 그 라이트라는 그 설계자는 전 세계 유명 인사가 되었어요. 그거를 환난과 역경이 있어야지 진가가 보여지는 거예요. 보통들은 다 똑같아 보여요. 근데 역경이 있을 때, 고난이 있을 때, 슬픔이 있을 때 그걸 어떻게 극복하느냐, 그걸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인생의 판도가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북한과의 대화에도 어떤 분명한 기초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너무 붕 떠 있지 않은 것인가? 한반도 평화 정착을 위해서 무조건 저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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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욕을 다 들어도 대통령 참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네? 나 같아도 화가 날 때 오시고, 나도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대통령을 이렇게 뭐 수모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는데 진짜 화가 나고 짜증나는 거예요. 근데 그건 잘 견디셨는데, 그러다 이렇게 정말 이 평화의 상징인 그 건축물까지 폭파되는 어떤 그런 굴욕적인 상태를 우리가 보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외교상 도를 넘는 막말도 서슴지 않는 그들의 의식 구조가 무엇인가 알, 알아야지 돼요. 깡패, 깡패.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런 것밖에 안 돼요. 거기다가 또 힘이 약하니까 피해의식이 있어요. 불안해요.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핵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거 쓰지도 못해요, 사실은. 갖고 있어봤자. 근데 그것이 아마 위안이 되는 거예요. 이런 속성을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해서 밀 때는 밀고 땡길 때는 땡기고 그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사과도 받아내고 그러면서 하나씩 고쳐나가야 되는데 그냥 좋게만 이렇게 오야 오야 그래 늘 약하지, 우리가 이렇게 다 포기할게, 우리가 다 이렇게 양보할게, 도와줄게 이렇게만 하니까 이게 부작용이 있지 않았었을까 하는 나 이 조그만 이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것이에요.
애들도 옹이야 옹이야 하고 그러면요, 할아버지 수염 다 뜯어요. 남편도 그냥 아내가 그냥 참고 견디고 견디고 뭐 참고 막 이러고만 하면 남편 완전히 그것도 버리는 거예요. 그거. 싸울 땐 싸워야 돼요. 머리 쥐어 뜯어야 돼요. 아내한테도 남편이 그냥 너무 옹이야 옹이야 좋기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아내 아주 뭐, 뭐 산으로 가, 산으로 가요. 서로 그래서 부부싸움 안 하는 집안은 그거는 비정상적인 집안이에요. 부모와 자식 간에도 서로 밀고 당기고 인간은 그렇게 돼 있어요. 무조건 양보하고 무조건 다 이렇게 뭐 호의하고 뭐 그냥 뭐 덜덜덜 떨고 이, 이, 이게 안 돼요. 이게 안 되게 돼 있어요. 인간의 속성에. 그래서 대통령 이렇게 신문 보니까 굉장히 실망스러워하셨다. 화도 나고 좌절감도 생겼다. 또 이것이 그동안 애쓴 것이 다 물거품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어떤 그런 어떤 마음속에 그 위기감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단 살포는 좀 이렇게 우리가 좀 제재할 수 있지 않았었을까. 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좀 그 제재를, 제재를 좀 풀어주면 좋지 않았었을까 하는 그런 얘기를 하지만 그거는 글쎄 뭐 이런 뭐 소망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 뭐 우리가 뭐 전단 살포하는 게 뭐 하루 이틀 했습니까? 하나의 빌미를 삼고 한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이 꽉 쥐고 있는 그 제재, 경제 제재, 뭐, 뭐 이것 때문에 지금 뭐 가뜩이나 어려운데 코로나도 거기도 뭐, 뭐 많이 있지 않겠어요? 거기는 뭐 약도 없잖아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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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검진 키트가 뭐 제대로 있겠습니까? 지금 그 사람들 진짜 힘든 상황이에요. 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문제시하지 말고 그들의 핵을, 핵을 포기할 수 없어요. 그들의 어떤, 어떤 상태로 봐서는. 절대로 핵이 포기되지 않는 그런 이상 상호 간에 막강한 전력을 기초로 해서 유지되는 평화, 팍스 로마니아. 힘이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 건드리면은 손실 났는 것 때문에 얻어지는 평화, 이것으로 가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 말이 틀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분들이 너무나도 하, 핵은 절대로 그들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핵이 포기되면은 자기들의 어떤 그 이 레짐, 뭐 정권이 무너진다고 생각해요. 또 무너질 수도 있어요. 어느 면으로 보나 우리가 서로 상호 교류해서 그들에게 유익되는 것도 많지만 정권적인 면에서는 취약해지는 거예요. 왜? 우리 자유가 뭔지. 우리가 아무리 사회주의로 나간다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는 기가 막힌 자유를 누리고 있어요. 그렇게 하루아침에 또 사회주의가 되는 것도 아니고 참 이런 상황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쉽게 군을, 군, 군 세력을 이렇게 포기할 수는 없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한국 전쟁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무서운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들도 피해의식이 있죠. 이런 전쟁, 수백만이 죽었던 이 전쟁은 있어서는 안 되겠다. 그쪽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그러면 아주 치를 떨어요. 다 이겨놓은 전쟁 아주 쑥대밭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평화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들과 우리 사이에 평화를 유지하는 데는 너무나도 큰 격차가 있으니까 피해의식이 있는 거예요. 자, 한국 전쟁으로 인해서 폐허가 되었던 서울을 바라보던 한 소년이 있었어요. 이 도시를 재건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했던 한 똑똑한 청년이었었어요. 그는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건축학과에 입학해서 한국 건축학 제일 세대가 되었고, 그는 한국 건축의 교과서라 불릴 수 있을 만큼, 그리고 남산에 있는 지금 힐튼 호텔 건축가로서 유명한 팔십 대 중반의 김종성이라는 분이 계세요. 몇 년 전에 <clears throat> 현대자동차 그룹이 십 조에 매입한 강남의 마지막 땅이었던 그 한전 부지를 이제 백오 층으로 올리고 구천, 구십이만 팔천 제곱미터니까 굉장히 그냥 넓은 그 건축이, 건축을 될 것입니다. 이런 어떤 그 통합 사옥을 건축하기 위해서 설계 책임자로서 이분이 선, 선임이 되었어요. 기자가 찾아와서 질문하는 것이, 선생님께서는 이 빌딩에 어떤 건축물, 이 빌딩을 어떤 건축물로 만들기를 원하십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건축에 있어서 가장 기본은 뭐냐? 뭐겠어요? 무너지지 않는 것이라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힌 말을 했어요. 안 무너지는 건축물이 가장 아름답다라고 자기는 생각한대요. 백 년이 지나도 이백 년이 지나도 지진이 와도 홍수에도 그 자리에 잘 서 있는 빌딩! 이런 빌딩을 내가 꿈꾸며 만들기를 원합니다. 이런 아주 좋은 말씀을 했어요. 그러므로 주님 친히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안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주님 친히 말씀하신 것이죠.
우리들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신앙의 건축자요, 인생의 건축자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과 교회 이 공동체, 또 우리가 생계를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그 일터, 신앙, 우리의 건축이라면 과연 나는 어떤 집을 지어야지만 건축물을 좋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온갖 시련과 풍파와 지진과 비바람을 잘 견뎌내고 잘 서 있는 인생이 있다면 정말로 그거야말로 아름다운 인생 건축물이 되지 않을 것인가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어떤 풍파 속에서도 어떤 위기 속에서도 우리 신앙은 제국 호텔이 그 엄청난 지진을 견딘 것과 마찬가지로 잘 서 있어야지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살 상벌 주리. 할렐루야. 여러분들 우리 기초를 튼튼히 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고맙습니다. 기초를 모래 위에 세울 때 그 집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흔들리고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깨닫습니다. 반석이 되신 우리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기초가 되어지게 도와주셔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어떤 위기와 역경과 곤란과 슬픔이 온다 할지라도 오히려 더 견고해지는 모습으로 저들 건축물을 세워나갈 수 있는 길을 되어지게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축복 기도합니다. 아멘.